마카베오기 학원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매우 뛰어난 율법학자들 가운데 엘라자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이미 나이도 많고 풍채도 훌륭하였다. 그러한 그에게 사람들이 강제로 입을 벌리고 돼지고기를 먹이려 하였다. 그러나 그는 더럽혀진 삶보다는 명예로운 죽음을 택하는 것이 낫다고 여겨 자진해서 형틀로 나아가며 돼지고기를 뱉어버렸다. 내가 죽음을 면할 수 있었지만 몸으로는 채찍질을 당하여 심한 고통을 겪으면서도 마음으로는 당신에 대한 경외심 때문에 이 고난을 달게 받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십니다. 이렇게 그는 젊은이들뿐 아니라 온 민족에게 자기 죽음을 고결함의 모범과 덕의 귀감으로 남기고 죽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감사합니다. 자를 구원하실까 보냐 저를 빈정대는 자들 많기도 하옵니다. 주님, 당신은 저의 방패, 저의 영광, 제 머리를 들어 높이는 분이시옵니다. 제가 큰 소리로 주님께 부르짖으면 당신의 거룩한 산에서 응답하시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예리코에 들어가시어 거리를 지나가고 계셨다. 마침 거기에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세관장이고 또 부자였다. 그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보려고 애썼지만 군중에 가려 볼 수가 없었다. 키가 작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앞질러 달려가 돌 무화과 나무로 올라갔다. 그곳을 지나시는 예수님을 보려는 것이었다.
예수님께서 거기에 이르러 위를 쳐다보시며 그에게 이르셨다. 자개오야, 얼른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 하겠다. 자개오는 얼른 내려와 예수님을 기쁘게 맞아들였다. 그것을 보고 사람들은 모두 저희가 죄인의 집에 들어가 묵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그러나 자개오는 일어서서 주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주님. 제 재산의 반을 가난한 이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 것을 횡령하였다면 네 곡절로 갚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내렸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이다. 사람의 아들은 <coughs> 잃은 이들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자의 큰 사랑의 업적을 기념하여 드리는 이 제물을 받으시고 저희가 성인들을 본받아 주님을 열심히 섬기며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Stoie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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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iemo.
본받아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며 주님의 백성을 한껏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 59번입니다. 영광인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